이 영상은 영화의 많은 스포일러를 담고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먼저 원작을 보시는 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도쿄가 매마이가 쓰는 그런 기다 인간, 묘나, 동물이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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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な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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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라키라는 남자가 있습니다. 그는 후배 야구자들에게 꽤나 존경받는 야구자입니다. 3년 전에 누군가를 죽였고 오늘은 출소 날입니다. 오랜만에 도박장에 온 그는 이곳에서 사에코라는 여자를 만납니다. 그리고 그는 조용히 그녀가 돈을 딸수 있게 도와줍니다. <목소리> ダビアラインスタイアンキー。あれ ?2 リアンキーこンオンダノチムスカリセウィコンジマテカクダ、ドロノモンダ。Your source のドロムシロンディ。カカモゲインドマン、ジョジギンタランジョジカジョナブレコ、タランジョジギさん、ブラキルビオミムラクスミアー。 케사리야김야김다무라기노미가다 사에코라는 여자는 정체를 알수 없지만 자신의 삶에 있어 재미를 찾는 사람입니다. 아다시 사에코다. 무라키텐다. 고이에그라스다. 미츠하. 하리야 티아라이가로나. 온나지 아나다도. <목소리도> 슛부가 치사스기때. 단단난가なくなって 기소. 마도이 켓. 네. 모터 슛부는 오기 바쇼. 실어. 는 켓. 連れてって次のいたずらには来るかいあなたのとこ行くわ、結果を聞きに。きっと行くわ。入、はい、っていいあなたどれぐらい大きな勝負やったこと100万発った人の気持ちってどんな変わるまそれどうだいひとつ俺と花を引いてみないか家村きぬん、とくえいぬん、くんとばっちゃんへ。 サイコをロれて行りこが。はい、先に、先に、先に、先に、先に。はい、先に、こま、先に、こま、先に、こま、先に。ゴス、四つや。はあ。ああ。知ってるのか。いい。なんとかやってみるわ。

영화는 후반부로 이어지고 사이코는 어디론가 사라졌습니다. 한편 조직에선 상대편 조직의 큰형님을 죽일 사람을 찾습니다. 이에 무라키는 자진해서 지원하게 됩니다. 그를 죽여 감옥에 가기 전 그는 사이코를 만나고 싶습니다. 아니 귀. 사, 손나스가 미나갔다했어 나. 아니 이 정도 다 내야나. 뭐 잇거리를 楽しんでくんだな。サイコルを 만나고 그는 자신이 살인을 저지를 현장에 사이코를 데려갑니다. 도대체 손대는 나의 것 또. いいからやせよ。あんたに焼料理芋も見せてやる。うら人を殺すんだ。来るかい。本当に自分にがっている仕事やりとみようとして巡り焦ってやつだこのこと俺には必要なんだすぐにすまん私あなたが好きよ。 時間がたったったら時間が間前ですよ変わったら時間がたったらたったらたったらたったらたったら時間がたったらったんですかどうったら時間がたったら時間がたったらたって男たったら時間がたったらっとした評判ら事件だったな時間がたったらったらたったたったら時間がたったら時間がたったらたったらたったらたがたったらたったらたっく 그리고 그녀의 정체를 말하려는 순간, 그는 끝까지 듣지 않고 어디론가 사라집니다. 사이다사이가그이 영화는 1964년작으로 감독은 신오다 마사이로입니다. 이분은 영자원에서 신오다 마사이로 감독님의 회고전을 했었죠. 다 보지 못했는데, 재밌는 게 많더라고요. 제가 잠이 좀 많아서 좀 많이 졸았는데, 이 작품은 제가 유일하게 안 졸고 본 작품입니다. 극장에서 처음 봤을 땐 되게 좋았는데, 집에서 보니 또 다르다는 걸 느낍니다. 이 영화가 좋은 이유는 두 인물들이 되게 쿨하고, 무엇보다 고독한 느낌이 들어 너무 좋았습니다. 물론 제가 난도질을 해놨지만, 영화 전체를 보면 좋은 대사도 많고, 어떤, 남자로서의 자세를 해야 할까요? 저게 진짜 남자구나 하는 그런 순수한 무언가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 장면은 감옥인데 무라키만 혼자 시간이 됐다고 어디론가 사라집니다. 아마 사형을 받으러 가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사람을 두 번이나 죽였고 혼자만 사라지는가 말입니다. 그렇게 5분 뒤면 삶이 끝나는 상황에서도 사이코의 정취를 듣지 않고 그는 걸어갑니다. 저라면은 솔직히 궁금했을 것 같긴 한데 그녀가 누구이건 간에 사랑하겠다는 그런 의미가 아닐까 싶습니다. 근데 무라키가 이 정도로 느낄 정도라면 사이코가 아무리 스파이라 하지만 그녀 스스로도 진심어린 부분이 있었기에 가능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제목인 말라버린 꽃은 아무래도 사이코를 상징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꽃이 어떤 일을 저지르던 간에 결국 꽃은 아름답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목소리>